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약초세상입니다. 오늘은 옛날 소금이 귀하고 구하기도 어렵고 소금값이 만만치 않았던 옛날 바다와 떨어진 먼 산속에서 살았던 선조들은 천연소금 대용으로 써왔던 북나무를 소개합니다. 북나무는 쌍떡잎 식물 온나무과의 관목에 속하며 독은 없고 오배자나무, 염부목, 굴나무, 불나무라고도 불렀습니다. 꽃은 팔월에 피며 시월에 열매가 익습니다. 열매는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마치 포도송이처럼 시월에 익으며 씨가 벌어져 마치 하얀 소금기 결정체 가루들이 보이기 시작하여 겨울에도 열매가 맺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이 열매가 익었을 때 채취하여 소금으로 두부할 때 천연간수로 써왔습니다. 나트륨이 없는 천연소금, 두부의 천연간수로 두부를 만들었을 때 부패하지 않고 오래 보관이 가능하며 천연방부제 역할을 했던 귀중한 약초나무입니다. 줄창고 약초세상이 늘 외치듯 하는 것이 사람이 있는 한 어떤 소금 먹비도 약초이며 그 쓰임새가 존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배자는 약초 중에 아주 중요한 품목에 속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들어보았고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잎줄기가 두툼한 곳에 오배자가 열리며 마치 일종의 벌레집인데 이 모습도 울퉁불퉁한 벌레주머니 형상으로 달린 것을 오배자라고 합니다. 북나무도 나무 토막을 낸 것, 잎, 열매, 오배자 모두가 약재로 사용하며 요즘 수제 비누나 수제 화장품으로 약초미녀들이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봄에 어린 수는 나물로도 사용합니다. 시월쯤 야산이나 들녘 가까운 곳에 많은 개체수가 있어 아이들과 함께 조금만 가면 이른 열매가 익어가는 북나무 열매, 조금만 따도 금방 많은 양을 채취할 수 있습니다. 뿌리 껍질을 염부자근이라고 하며 봄가을에 채취하여 햇빛에 말리며 고열, 감기, 황달, 골절상, 땀이 비오듯 쏟는데 자궁출혈, 건조한 거 십오 그램에 물 칠백 밀리리터를 따려 마시며 잎은 염부엽이라고 하며 봄에 채취하여 말려 기침, 가래에 십오 그램에 물 칠백 밀리리터로 하여 따려 마시며 열매 염부자는 가을에 채취하여 햇빛에 말려 피부염에 말린 것을 씁니다. 오배자 진딧물 벌레집을 오배자라고 하며 가을 겨울에 채취하여 피부병, 만성장염, 치질, 당뇨, 입안이 헌데, 설사, 외상출혈, 항바이러스, 항진균의 효능이 있으며 건조한 거 십오 그램에 칠백 밀리리터를 따려서 하루 커피잔으로 세 잔씩 마십니다. 북나무 뿌리는 감기로 인한 해열작용, 장염에 쓰입니다. 이상은 야산이나 가까운 들녘에 찾기 쉽고 시월에 열매가 익으면 소금으로 천연간수 역할을 했던 북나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휴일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